하엘이. 어? 하엘이 지금 영상 보고 아주 재밌게 놀고 있죠? 네. 어. 이따가 이제 아빠가 시험 끝났으니까 이제 데리러 올 것 같은데.
응?
아빠가 시험 끝났으니까 이제 시험 끝났대 드디어.
어디?
네 오늘 마지막 시험 끝났대. 그래서 어젯밤에 어, 너네들이 할머니 집에 와서 자기를 잘했네.
끝났지?
아빠 이번 학기 시험 거의 어, 아, 올 거래.
아빠 어디 안 와?
올 것 같아.
어디? 여기?
어, 어.
할머니 집에?
할머니 집에 오면 좋겠어. 할아버지가 너, 너네 데리고 가는 게 좋겠어. 어떤 게 좋겠어? 아빠가 오는 게 좋겠어?
응, 응.
응? 그래. 아빠 와라 그래.
아니야.
아빠 시험 잘 봤대?
아니, 내일 본대.
아, 내일 본대? 오늘이 아니고? 아이, 그러네.
네.
그럼 아빠 못 오겠네. 내일 시험 보려면 열심히 해야지 뭐. 그치?
네.
아빠, 아빠 오늘 보는 게 아니라, 밤에 잘 잤으니까 이제 네 기침해가지고 막, 어, 잠 못 자게 했으면은 힘들었을 텐데.
나는 엄마 좋아해.
너 엄마 좋아해? 그럼 엄마 보러 가야지.
아빠 좋아해.
아빠 좋아하고? 그럼 가. 할아버지 갑시다 그래. 그럼 되지. 얘, 얘 엄마 좋아하고 아빠 좋아한대.
밥 먹여 보내.
어. 밥 먹고 가야 돼?
네,
왜? 지금, 지금 가고 싶어? 어, 그럼 끄고 가. 나 엄마 아빠 좋아해 하고 빨리 말하고. 그럼 엄마가 지금 볼 거야. 빨리. 빠이. 엄마 나 엄마 보러 갈 거야 그래. 왜? 너 엄마 좋아해? 할머니 좋아해? 엄마 좋아하지? 싫어. 그니까 끄고 가라고.
싫어.
왜 싫어? 내 할머니가 꺼야지. 그럼 바이. 근데 지 엄마 좋아한대. 그러니까 엄마한테 가야지. 그죠? <laughs> 나 아빠도 좋아해.
아빠 좋아해.
그럼 아빠한테 가지. 근데 아빠 내일 시험 본대, 야.
아빠 좋아해.
그래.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야?
아버지는
아버지는 어떻게? 아버지는? 아버지. 너 아버지 눈이 오는 것 같아, 느낌에. 밖에 눈 오나 안 오나 봐봐.
왜 대답이 없어?
이거 끄고. 이거 끄고. 끄고. 얼른 끄, 끄고 뭐, 뭘 하든지 또 먹자, 또 먹어.
뭘 먹고 가자.
어, 바이. 엄마 좋아서 엄마 보러 가자. 하담이는? 하담이는? 하담이. 하담이도 좋아해. 그죠? 할머니는 하담이가 보고 싶은데. <laughs> 바이.